제가 이천십사 년으로 돌아가면 무조건 집중하고 싶은 게 있어요. 다가구라는 걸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 그때였으면 무조건 저는 이거 했을 거예요. 경매 말고 공매라는 게 또 있어요. 시기가 왜 좋냐면 이 공매 자체를 많이 몰라요, 사람들이. 세금이 부족하니 더 빨리 잡아서 팔려고 하겠죠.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은 완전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 파이어족에 대한 그 로망 가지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원조 파이어족인 어, 부자 해커 김영록이라고 합니다. 이천육 년에 어, 한국서부발전이라는 회사를 입사를 했고요. 그리고 십사 년간 근무를 하고 이천이십 년에 퇴사를 했습니다. 회사를 다니면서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고 기분 좋게 회사를 퇴사하고 지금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제가 이천십사 년으로 돌아가면 무조건 집중하고 싶은 게 있어요. 이천십구 년, 십팔 년에 아파트 값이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십 년 그때는 아, 내 집 하나 없으면 이상한 그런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상, 좀 상황이 또 달라졌는데, 경매는 좋은 부동산과 안 좋은 부동산이 함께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안 좋은 부동산만 많아지는 게 아니고 좋은 부동산도 많아지는 이유가 왜 그러냐. 예전 같으면 어, 우리가 이자가 좀 낮거나 상황이 좋았을 때는 경매로 나온 물건들의 대부분이 약간 부동산 자체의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투자한 사람들의 물건이 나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투자자들은 하나만 하진 않잖아요. 여러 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자를 관리를 못해요. 좋은 부동산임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게 문제는 팔아서 현금화를 해야 되는데 지금 못 팔아요. 그래서 이제 막힌 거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부동산 경매로 나온 애들이 많아요. 그리고 확실히 많이 늘었다고 하는 게 검색을 해도 막 두 배? 이렇게 늘 정도로 계속 많아지는데, 저는 다가구라는 걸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걸 왜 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냐면, 이게 이 다가구가 경매로 나온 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어, 채무자나 여러 가지 빚에 의해서 나오고, 하나는 약간 건물주들이 이거 자체를 전세로 맞춰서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물건이 좋음에도 경매로 나오는 거예요. 위치가 좋은데도 전세가 원래 일억짜리인데 한 팔천에서 칠천으로 다 맞추는 거죠. 그리고 은행 빚을 받고 파는 거란 말이에요. 경매로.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게 왜 그러냐면, 다가구 하나에서 월세가 뭐, 뭐 싸든 비싸든 막 사백, 오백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자 빼고. 그런데 이 월세가 건물 십이억 이하는 비과세예요. 이게 왜 좋냐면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소득이 있어요. 근데 이 소득 외의 소득인 거예요, 얘네들은. 근데 이거를 경매로 접근하면 좋은 이유가 왜 그러냐면 대출이 굉장히 잘 돼요. 대출이 거의 구십 퍼센트까지 되고, 그리고 보증금으로 회수를 하면 내가 실질적으로 초기 투자금은 뭐 오천에서 일억 정도 들어간다고 해도 회수를 하면 한 삼천만 원 정도? 그래서 제가 만약 그때였으면 무조건 저는 이거 했을 거예요. 이걸로 현금흐름 많이 만들어 놓고 그렇게 저는 시작했으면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파이어족이 됐었을 것 같아요.
경매에서 가장 이제 중요한 건 이제 권리 분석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경매라는 게 빚에 의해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예, 돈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부동산에. 그래서 이 권리들을 분석하는 거를 경매에서 이제 권리 분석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보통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빚들은 다 없어져요, 경매에서. 근데 이 빚들은 없어지는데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안 없어져요. 근데 그 기준이 있어요. 없어지는 기준이 있는데 이 권리보다 먼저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안 없어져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보증금을 이 집에서 다 받아야 안전해요. 이걸 따지는 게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부분만 조금만 공부하시면 경매에서도 충분히 이제 접근할 수 있고, 두 번째는 경매 자체에 이제 하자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좀 오래된 건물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오래된 건물이라는 거는 뭐 이십 년 된, 왜냐면 경매는 내 개인 빚에 의해서 나오는 거니까 삼십 년 된 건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처음 경매 시작하시는 분들은 너무 오래된 물건들 말고 한 십 년 이하의 부동산으로 접근하면 그거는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어요. 그렇게만 살짝 접근하시면 경매도 어렵지 않습니다. 경매는 사실 항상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느끼기엔 왜 좋냐면, 부동산 시장은 활황도 있고 불황도 있단 말이에요. 활황이라 할 때 할 때는 부동산을 사고 싶어도 못 사요. 그러니까 부동산을 못 사요. 가격은 올라가는데 나오는 매물이 없어요. 근데 유리하게 살 수 있는 경매예요. 빚 때문에 사니까. 근데 불황은 더 싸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지니까. 일단 물건이 많기 때문에 좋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사람들이 투자 심리가 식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십일 년에는 너도 나도 다 부동산이었거든요. 부동산 경매 막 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뚝, 뚝 끊겼어요. 끊기다 보니까 오히려 물건은 많아졌는데 투자한 사람은 없는 희한한 지금 시기가 됐어요. 그리고 경매 말고 공매라는 게 또 있어요. 세금 못 낸 사람들 부동산을 잡아서 이걸 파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공매는 세금 못 낸 부동산뿐만 아니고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 공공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까지 자산을 다 팔아줘요. 근데 이게 지금 시기가 왜 좋냐면 이 공매 자체를 많이 몰라요, 사람들이. 아까 심리도 많이 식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투자하는 사람은 확 줄었는데 공매를 잘 모르, 몰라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공매는 국가에서 관리하고 있는 부동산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특히 세금. 작년에 정부에서 발표한 게 있어요. 양도세를 십칠조 정도를 못 걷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금이 부족한 거야. 그럼 세금이 부족하면 국가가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은 뭐냐면, 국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팔던가 현금화하는 거죠. 그 다음에 공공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팔게 해서 또 현금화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지금 제가 생각할 땐 총선 이후에 많이 진행될 거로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세수가 부족하니까. 그 말은 공매로도 물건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이 되고, 세금이 부족하니 세금을 안 낸 부동산은 더 빨리 잡아서 팔려고 하겠죠. 그러면 경매도 시장이 좋긴 한데 이거보다 한 십분의 열 배 정도 사람들이 모르거든요, 공매는. 그러면 이 공매는 거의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이천이십사, 이십오 년은 완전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물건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고, 또 좋은 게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거와 공공기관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은 문제가 없어요. 왜냐면 나라에서 가지고 있는 부동산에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깨끗한 거죠. 권리가 깨끗해요. 그러니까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많이 이제 나올 거예요. 저는 그 파이어족에 대한 그 로망 가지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회사를 그만뒀다고 해서 인생이 즐거워지거나 인생이 행복해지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회사를 입사했을 때 굉장히 행복했거든요. 근데 그 기분이 사실 한 달 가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삶이었단 말이에요. 만족을 있는데 그게 지나면 사실 의미 없을 정도로 더 힘든 삶이 될 수 있어요. 파이어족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경제적 자유가 파이어족이 되는 척도는 아니다. 생각보다 우리나라 경제나 상황은 많이 변하거든요. 이 변한 상황에서도 내가 꾸준히 생활할 수 있을 정도의 돈은 확보가 됐다고 생각한 이후에 저는 파이어족을 고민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파이어족이 됐고 막 하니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시거든요. 사실 행복해요. 행복하긴 한데 제가 하루에 일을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목표를 잡고 파이어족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 인생을 위한 목표가 없는 상태에서 단순히 회사를 그만뒀다, 이게 아니고 회사를 그만둔 거는 또 다른 도전의 시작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부동산을 시작하면서도 지금까지 이어온 게 있었어요. 뭐냐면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요. 제가 이천십삼 년부터 미라클 모닝을 했거든요. 그걸 했던 이유는 왜 그러냐면 직장 생활할 때는 제가 시간이 없었어요. 뭐 공기업 다닌다고 해서 공무원이라고 해서 시간이 많은 게 아니에요. 저는 특히 엔지니어였기 때문에 돌발이 너무 많았어요. 시간이 그 너무 없었기 때문에 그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어쩔 수 없이 시작했던 게 아침 다섯 시의 습관이었거든요. 그게 저희 인생을 바꿔줬어요. 제가 그때 느꼈던 거는 같이 스터디를 통해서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났던 분들이 많았어요. 근데 한 달이 지나니까 절반이 없어지더라고요. 세 달이 지나니까 저만 남는 거예요. 이걸 반복하다 보니까 뭐가 생겼냐면 제가 자존감이 높아졌어요. 아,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 그게 제가 벌써 십이 년이 됐거든요. 이천십사 년에 제가 경매를 시작했을 때 좀 빨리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하나는 아침 다섯 시라는 시간을 활용을 했고, 두 번째는 제가 공부를 진짜 무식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경매 물건을 일주일에 네 개씩 분석을 했어요. 그거를 제가 지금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하고 있어요. 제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말, 마시라는 거예요.
아침 다섯 시마다 제가 명언을 읽어요. 그게 저한테 정말 많은 힘이 됐거든요. 오늘도 읽었던 명언이 있어요. 오늘 명언은 뭐였냐면, 포기하지 않는 사람을 이길 수 있는 사람 없다. 베이비 루스라는 사람이 했던 명언인데, 그 포기를 안 하는 사람을 이 세상에서 이길 수 있는 사람과 이길 수 있는 존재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선택하시든 한번 마음을 먹으셨으면 될 때까지 하는 것, 포기하지 마시고 그렇게 한번 인생을 멋지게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